AMD 라이젠 구 칠구사공 HS 칠팔사공 HS 미니 PC DDR5 슬롯 이 개, M.2 SSD, PICE4, 공 윈도우 십일, 이식스, BT 오 점 영, C타입, USB 사 점 영, eight K 지지대, 삼십육만 삼천 원, 삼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MD 라이젠 구 칠구사공 HS 칠팔사공 HS 미니 PC DDR5 슬롯 이 개, M.2 SSD, PICE4, 공 윈도우 십일, 이식스, BT 오 점 영, C타입, USB 사 점 영, eight K 지지대, 삼십육만 삼천 원, 삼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MD 라이젠 구 칠구사공 HS 칠팔사공 HS 미니 PC DDR5 슬롯 이 개, M.2 SSD, PICE4, 공 윈도우 십일, 이식스, BT 오 점 영, C타입, USB 사 점 영, eight K 지지대, 삼십육만 삼천 원, 삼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